안녕하세요. news and issue입니다. 결혼한 지 세 개월밖에 되지 않은 서른네 살 여성 혜영 씨가 서울의 신혼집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당초 남편은 집에 돌아오니 아내가 숨을 쉬지 않았다며 경찰에 직접 신고했고 장례식장에서는 상주 역할까지 맡았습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반전이 있었습니다. 빈소가 차려진 지 불과 하루 만에 남편 서모 씨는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됐습니다. 유가족에 따르면 서 씨는 체포되기 전까지 슬픔에 잠긴 듯 행동했지만 입꼬리는 웃는 것처럼 보였고 경찰에 연행되며 어머니 다녀오겠습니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경찰 조사 초기 서 씨는 혐의를 완강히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부검 결과 목 졸린 흔적이 드러나자 결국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서 씨는 성적인 이유로 아내를 살해했다고 진술했으며 술에 취한 상태에서 벌인 우발적인 범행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건 직후 그는 홈캠 어플을 삭제하고 아내의 휴대전화에서 유심칩까지 제거한 정황도 확인됐습니다. 혜영 씨의 어머니는 딸의 억울한 죽음을 세상에 알리고 싶다며 얼굴 공개를 요청했습니다. 유가족 인터뷰 중 멀쩡한 딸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가해자가 반드시 죗값을 치르길 바랍니다. 서울 강서경찰서는 지난달 이십 일 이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지금까지 news and issue였습니다. 감사합니다.